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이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제 저한테 전화 주셔서 상담하신 그 사장님을 위한 영상입니다. 아, 사장님 진짜 그거 안 돼요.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분이셔서 제가 영상을 따로 찍어서 지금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이 내용은 모든 분들께, 특히나 줍줍 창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해당되는 얘기예요. 줍줍 창업 아니어도 자영업 관련해서는, 자영업 아니어도 <laughs> 오프라인 사업 관련해서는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다. 한번 들어보세요. 일단 월세를 화끈하게 깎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월세를 한 번도 깎아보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, 깎아도 찔끔찔끔 깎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. 애초에 임대차 계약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재계약할 때도 마찬가지고, 저는 화끈하게 깎습니다. 항상. 어느 정도 화끈하게요? 당연히 반값 혹은 반의 반값 이렇게 막 깎고 들어갑니다. 그게 가능하냐고요? <laughs> 네, 이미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. 심지어 지난달, 그러니까 시월 말 십일월 초 요쯤에 또 한 번 계약을 했거든요. 그것도 아주 화끈하게 깎았습니다. 그럼 너는 어떻게 그렇게 깎았냐? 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그 각 사장님마다 겪, 그 겪고 계신 게 다르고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디테일한 것들은 제가 다 뭐 맞춰드릴 수는 없고, 요 아주 원론적인 거, 이 개념만 있어도 적어도 적어도 눈탱이 맞는 일은 없다. 적어도 임대인에게 호구 잡힐 일은 없다. 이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. 개념만 있으면 돼요. 어떤 개념? 이 대전제, 소전제, 결론, 요것만 갖고 있으면 됩니다. 관계적인 측면에서, 그리고 희소성, 그리고 심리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돈을 든 쪽이 갑이다. 누구나 아시는 내용이죠. 그런데 실제로 협상 테이블에서는 이걸 잊고 테이블에 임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. 돈을 든 쪽이 갑이다. 임차인과 임대인 중에 누가 돈을 들고 있죠? 물론 임대인이 더 부자일 가능성은 있죠. 더 자산이 많을 가능성들이 있어요. 근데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. 상황에 따라서. 아무튼 뭐 임대인은 이 상가 떨렁 하나 갖고 있고, 임차인은 막 사업을 막 수십 개 하면서 돈이 진짜 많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경우도 많죠. 그래서 여기서의 돈은 이, 이 협상 테이블에서 임차인은 돈을 갖고 있고, 그러니까 보증금 월세를 내는 쪽이잖아요. 근데 임대인은 건물을 갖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임차인이 갑이다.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희소성 차원에서 보자고요. 고금리, 경제위기, 지금 이 시간, 이 시기에 여전히 창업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는 게 사실 놀라운 거예요. 제 주변에 창업을 희망한다고 말씀하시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그분들 지금 창업한다는 말 쏙 들어갔습니다. 무섭거든요. 지금 뭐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창업을 한다는 거는 굉장한 도전이에요. 그렇다면은, 그렇다면은 희소성을 더 가져가는 게 창업자일까요? 아니면 상가일까요? 상가, 공실상가, 막 널리고 널린 공실상가, 그게 희소할까요? 아니면은 이 창업자가 희소할까요?
당연히 창업자죠. 맞죠? 그리고 심리적인 차원에서 보자고요. 심리적인 차원. 아쉬울 것이 없는 쪽이 갑이죠. 누가 갑이냐? 아쉬울 것이 없는 쪽이 갑이라는 겁니다. 구매자와 판매자. 여기서의 판매자는 임대인이죠. 임대인. 내 건물을 팔아야 되잖아요. 월세를, 월세 상품을 팔아야 돼요. 그런데 구매자는 그 상가 말고도 바로 옆에 상가, 바로 옆에 상가, 건너편의 상가, 아, 심지어 저기 또 공사 중이네. 공실이 널려 있습니다. 굳이 굳이 그 건물에 들어갈 이유가 별로 없어요. 어제 연락 주신 사장님께서는 카페를 하시는데 카페야말로 진짜 어디에나 들어갈 수 있고 카페야말로 줍줍 창업하기 진짜 좋은 아이템이기도 하죠. 근데 그분은 프랜차이즈로 돈을 벌어보셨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이제 상가를 잘 잡아서 좋은 목에 프랜차이즈를 내서 돈을 벌어봤던 이런 경험이 두 번, 세 번 있다 보니까 또 여전히 공실을 잡아서 공사를 해서 프랜차이즈를 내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너무 월세를 비싸게 주고 계약을 한다는 거예요. 본인 차원에서는 한 십 퍼센트 깎았기 때문에 잘 깎았다라고 하시는데 에이, 아니죠. 아닙니다, 사장님. 그 옆에 건물, 그 옆에 건물, 옆에 건물 얼마든지 또 경쟁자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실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돈을 어떻게 다 주고 들어가시냐고요. 창업자가 본인이 갑이라는 걸 인지하신 뒤에 그 다음에 협상에 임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정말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. 지금 이 순간에 본인이 갑인데도 갑인 걸 모르고 그냥 임대인이 뭐 오천에 이백이래, 뭐 일억에 삼백이래, 그냥 그냥 들어가요. 그러대로. 뭐 좀 이렇게 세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바보입니까? 아, 이건 바보 같은 일이에요. 일억에 삼백이요? 어, 보니까 저 옆에 공실이 저렇게 많은데 사장님 제가 좀 고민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안 달라는 거 누구냐고요? 안 달라는 거는 건물을 들고 있는 쪽입니다. 왜냐? 금리가 뛰는 만큼 그분들도 이자를 내야 돼요. 그리고 재산세 일 년에 한 번씩 또 내야 돼요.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. 기본 관리비 기본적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. 그런 것들을 모두 고민해봤을 때 과연, 과연 본인이 그 금액을 다 주고 들어가는 게 맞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 따로 있어요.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. 진짜 제 막 그 막 가슴 속에서 이제 끌어나오는 그런 이야기는 이거죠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지금 왜 진짜 엄청난 자신감이 있어서 이거 진짜 진짜 좋은 기회라서 이거 놓치면 절대 안 된다, 내가 후회할 것 같다, 이런 기회 아니면 잡지 마십시오. 하지 마세요. 지금 그렇게 어설프게 약간 등 떠밀리듯이 어제 전화 주신 그 사장님 진짜 아니에요. <laughs> 그분은 심지어 기존의 매장 하나가 좀 매출도 떨어지고 좀 애매해지니까 이걸 상쇄하고자 하나를 더 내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막말로 여기서 뭐 천을 남기다가 이게 오백으로 떨어지니까 오백짜리를 하나 더 만들어서 천을 맞추자 이건데 무슨 말씀이십니까? 그럼 둘 다 안 좋았을 때 어떡할 건데? 그거 안 되잖아요. 하지 마세요. 조심하세요. 절대로. 지금 차라리 돈을 들고 있는 게 낫습니다. 그 한 달에 오백씩 더 벌겠다고 일억, 이억을 더 투자한다는 거는 큰일 납니다. <laughs> 정말 진짜 좋은 기회가 아니면은 하지 마십시오. 라는 말씀을 드리며, 보세요. 이 얘기까지 듣고 나면은 본인이 더 갑이 될 거예요. 이제, 이제 더 갑이 된다는 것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으리라 믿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벌써 이제 십일월도 다 가네요. 남은 한 달 하고도 오 일 우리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. 화이팅! 화이팅입니다.